안녕하세요. 만학도영어 여섯 번째 시간입니다. 자, 우리 지난 시간까지 무엇을 공부했냐면요. 어, 발음 기호들을 익혀서 그 발음 기호들을 이용해서 발음을 만들어 보는 연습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 간단한 발음 기호 만들기 연습을 했죠. 발음 기호가 어, 세 개, 네 개, 다섯 개 정도밖에 되지 않는 음, 간단한 발음들을 만드는 예, 연습을 했고요. 그리고 숙제가 나갔죠. 뒤에 조금 복잡한, 음, 조금 복잡한, 즉 발음 기호 개수가 다섯 개에서 일곱, 여덟 개 정도 되는 음, 그런 개수, 그런 개수의 발음 기호들을 예, 읽고 발음을 만들어 보는 숙제가 나갔습니다. 어떻게 잘들 푸셨는지요? 자, 그러면 여러분이 잘 풀었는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자, 요게 숙제로 나갔었죠? 집에서 잘 풀어보셨어요? 자, 첫 번째 발음은 음, 제, 제가 어떻게 푸는지 보여드렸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음, 풀어보면서 어, 발음 기호 만드는 방법을 연습해 봅시다. 자, 어, 제일 처음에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발음 기호에 해당하는 발음을 적으라 그랬습니다. 자, 각각의 발음 기호에 해당하는 발음을 한번 적어 볼게요. 자, 첫 번째는 명품 기호. 우리 요렇게 적히겠죠? 자, 두 번째 K는 크라고 소리가 나죠? 다음 T는 트, 다음은 E, 그 다음에 V라고 있죠? 자, 비읍이 내는, V가 내는 비읍은요, 윗 이빨 두 개가 아랫입술에 뒤에 붙었다 떨어지면서 하는 소리죠. V. 자, 다음에 어, 다음 T, E. 자, 요렇게 예, 각 발음기호에 해당하는 발음들을 다 적었습니다. 그런 다음에 어떻게 하라고 그랬나요? 모음 뒤에서 잘라라고 그랬죠? 자, 모음, 예, 모음이죠. 그 다음에 E, 모음입니다. 다음에 어, 모음이죠. 다음 E, 모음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잘랐습니다. 그런 다음에, 예, 앞에 있는 자음과 뒤에 있는 모음을 합쳐서 이렇게 하나의 예, 글자를 만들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 첫 번째 거부터 가볼게요. 자, 첫 번째는 자음이 없네요. 모음만 있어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이응을 넣어주라 그랬죠. 그죠? 자, 그러면 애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뒤에 넘어왔더니 크죠. 키역이죠. 자, 키역 뒤에 예, 모음이 안 따라왔죠. 자음이 따라왔어요. 자, 그럴 때는 어떻게 한다고 그랬냐면, 자, 앞으로 가도 되고, 어, 혼자서도 됩니다. 자, 저는 앞으로 보낼게요. 자, 그래서 앞으로 가게 되면 액이라고 소리가 나겠죠. 자, 그 다음은 T가 될 것이고요. 다음에는 V가 될 것이고요. 다음에 T. 그래서 어떤 소리가 나죠? activity가 되겠습니다. activity. 됐습니까? 자, 두 번째 한번 가볼게요. 자, P죠. P는 어떤 소리? 피읍.
다음에 어 됐죠? 자, 그 다음 L이 나왔습니다. L이 나오면은 잠깐 멈춰야 된다. 왜? 뒤에 모음이 오느냐 자음이 오느냐에 따라서 소리가 다르기 때문이다. 그죠? 자, 이번에 L 다음에는 뭐가 왔죠? 모음이 왔습니다. 자, 모음이 올 때는 어떻게 해요? 리을을 몇 개 만든다? 두 개. 두 개 만들어서 하나는 앞 글자에 받침으로 줍니다. 다음은 본인이 하죠. 다음에 아, 이, 트 이렇게 되죠. 자, 그런 다음 두 번째 할 일, 모음돼서 자른다. 자, 여기, 여기, 여기 잘리죠. 자, 첫 번째 글자는 뭐라고 되어 있나요? 펄이라고 되어 있어요. 다음은 라 됐죠. 자, 그 다음에 이 앞에 모음이 없네요. 이응 넣으면 되겠죠. 그래서 펄라, 이, 트 이렇게 되겠죠. 자, 여기 있는 트 보이죠? 트 다음에 모음이 없습니다. 모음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한다고요? 앞으로 보내도 되고 그 다음에 혼자 써도 됩니다. 저는 혼자 썼죠. 물론 앞으로 보내도 됩니다. 앞으로 보내도 되고요. 혼자 써도 됩니다. 단 어떻게 해요? 발음을 약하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polite, polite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여기서 잠깐 복습해 볼게요. 어, 자음 다음에 모음이 따라오지 않을 경우에 그 자음들이 할 수 있는 행동은 몇 가지? 세 가지. 자, 세 가지 행동을 할 수 있다고 그랬죠. 첫 번째, 앞집에 받침으로 갑니다. 무조건. 어떤 애들? 나라, 마. 그죠? 네 개. 나라, 마. 네 개는 무조건 앞집으로 간다. 자, 그 다음에 절대 앞집으로 가지 않는 애들이 있었어요. 역시 네 가지. 어, 뭐, 스, 브, 프, 즈. 스브, 프, 즈. 됐죠? 그 다음에 나머지 애들은요, 앞으로 가도 되고, 혼자서도 되는 애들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 단어 가볼게요. 자, 보시면, 자, K는 크죠? 그 다음, 아, 됐습니다. 그 다음에 점점 두 개는 장음 표시죠? 그 다음에 R이 누웠습니다. 자, 다시 복습합니다. R이 어떤 경우에 눕는다? 뒤에 모음이 오지 않을 때 눕는다. 자, 보면은 모음이 안 왔죠? 자음이 와 있습니다. 따라서 누웠어요. 그때는 물결 됐죠? 자, 다음에 트, 우, 느 됐나요? 자, 그 다음에 모음 돼서 자른다. 여기 잘랐습니다. 첫 번째 글자 보이죠? 뭐? car 됐죠? 그 다음에 자음과 모음을 합쳐요. to 됐습니다. 그 다음에 니은이 뒤에, 니은 뒤에 보면은 모음이 안 왔어요. 그죠? 자, 니은은 뒤에 모음이 안 오면 어떻게 하는 애들? 무조건 앞집으로 가는 애들. 그래서 여기 갑니다. 자, 그래서 쓸게요. cartoon 이렇게 되겠죠? cartoon. 자, 다음요. 자, 다음은 드, 다음에 에, 다음에 느, 다음에 트, 이, 스, 트 됐습니까? 자, 그 다음요. 모음 돼서 잘라라고 그랬어요. 여기 자르고 여기 자르고 됐나요? 자, 그러면 갈게요. 자, 첫 번째 대가 돼 있죠. 넘어갑니다. 니은이 와 있어요. 뒤에 자음이 왔나 모음이나 봐야 돼요. 이게 뭐 왔어요?
자음 왔죠? 모음 안 왔죠? 자, 니은 다음에 모음이 안 올 때는 어떻게 하죠? 앞집으로 갑니다. 그래서 den 됐습니까? T 됐어요. 자, 시옷 다음에 오 역시 모음이 안 오고 자음이 왔네요. 시옷은 어떻게 해요? 절대 앞집으로 가지 않는다. 스, v, f, z죠. 혼자 씁니다. 됐어요. 자, 그래서 dentist 됐습니까? dentist 됐죠? 자, 그 다음 단어 갈게요. 자, 볼게요. 얘는 아라고 읽죠? 다음은 우, 다음은 트, 다음은 드, 오. 자, 누나를 어떻게 해요? 굴려라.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몸 뒤에서 잘라주세요. 됐습니다. 자, 글자 만드세요, 이제. 자, 글자 만듭니다. 어, 자, 첫 번째 에, 글자는 자음이 없고 모음만 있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응 넣으세요. 그 다음 글자는요, 우 됐죠. 그 다음에 티읕이 에, 뒤에 모음이 안 오고 자음이 따라왔네요. 자, 얘는 보내도 되고 안 보내도 되는. 저는 보낼게요, 이번에. 자, 보냈습니다. 자, 다음요. 자, D하고 O는 합해야 되겠죠? 도 다음에 물결. 그래서 어떻게 되나요? 아, 우, door, outdoor, outdoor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 가봅시다. 자, 어떻게 읽나요? 이라고 읽죠? 다음은 느, 다음은 f, 다음은 에, 다음은 크, 다음은요. 자, S 나왔네요. S 나오면 잠깐 멈춘다. 왜? 뒤에 자음 왔는지 모음 왔는지 봐야 되니까. 이번에 온 건 모음이네요. 자, S 다음에 모음이 올 때는 S가 어깨 힘들어간다 그랬죠. 그래서 어떤 발음? S 됐습니다. 다음에 어, 느 됐죠. 자, 모음 돼서 잘라요. 그 다음에 이렇게 잘랐습니다. 어, 자, 보시면은, 자, 글자 만들게요. 어, 첫 번째 글자는, 음, 자음이 없네요. 모음만 있고. 그러면, 나 자식 없어요 하고 이응 넣으라고 그랬어요. 자, 다음요. 니은. 뒤에 보니까 자음 따라왔죠? 모음 안 왔어요. 그럼 어떻게 해요? 얘는 나라마 하고 무조건 앞으로 가는 애죠? in, fe. 다음에요. 자, 크. 다음에 보시면은 역시 이 모음이 없습니다. 그때는 어떻게 해요? 가도 되고 안 가도 되는 애죠. 저는 이번에 보낼게요. 자, 보냅니다. 다음에 써, 다음에 느. 자, 느 뒤에 에, 모음이 안 왔습니다. 어떻게 하라고요? 무조건 앞집으로 간다. 됐죠? 그래서 합하면은요, infection 이렇게 되죠. 아, 제가 아, 타이핑을 하다 보니까 이게 잘못됐네요. 사실은 이게 아니고 이거였어요. 그래서 션이 돼야 되는데, <laughs> 션이 돼야 되는데, 아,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뭐 그대로 쓰, 쓰세요. infection. <laughs> 자, 그 다음요.
어, 자, 이번에 R이 서 있죠? 왜? 뒤에 모음이 와 있으니까. 그때는 르라고 소리가 납니다. 그 다음에 E, 그 다음에 크, 그 다음에 어, 다음에 V, 어, 어, 굴리고 됐죠? 자, 잘라 보세요. 어머, 글자가 다 보이네요. 뭐라고 돼 있나요? Recover라고 돼 있죠? 따로 안 써도 되겠죠? Recover. 자, 다음에요. 자, 삼자 쭉 늘어진 거 앞에 D 있는 거 G라고 읽죠, 우리가. 자, G는 뒤에 모음이 따라오면 합쳐서 하나의 글자로 읽는다. 그래서 G에 합쳐서 한 글자로 G에, G에, G가 되겠죠. G 이렇게. 자, 그 다음에요. L 나왔습니다. L 나오면 뒤에 봐야 된다고 그랬어요. 자음 나오는지 모음 나오는지. 뭐 나왔나요? 모음 나왔죠? 자, 그러면 리을 몇 개 만든다? 두 개 따라서 앞에 하나, 자기 하나 한다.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서 됐죠? 자, 시옷 다음에 모음 다 자르면 이렇게 되죠? 음, 그래서 젤러까지 보이죠? 그 다음에 스 다음에 모음 안 왔어요. 얘는 어떻게 해요? 뭐 절대 모음이 없어도 절대 앞집으로 안 간다. 혼자 쓴다. 스, 브, 프, 즈 네 개 있었어요. 자, 그래서 jealous 이렇게 되겠죠. 자, 다음요. 자, S 나왔네요. 자, S 다음에도 모음이 오는지 자음이 오는지에 따라서 발음이 조금 다르죠. 자, 그래서 잠깐 멈춰야 된다. S가 나오면 뭐 나왔습니까? 모음 나왔죠. 그럼 어떻게 해요? 쌍시옷으로 발음 난다. 다음에 E, 다음에 M, 다음에 T, 다음에 어, 다음에 M. 자, 그 다음에 모음 돼서 잘라라. 이렇게 잘리겠죠. 자, C 됐습니다. 다 미음 뒤에 어, 모음 안 오고 자음 왔어요. 어떻게 해요? 나라 마에 속하는 애죠. 그래서 무조건 앞집으로 가야 돼요. 터 역시 미음 다음에 자음이 안 오고 모음도 안 왔습니다. 따라서 앞집으로 갑니다. 그래서 symptom 요렇게 되겠죠. 자, 다음 다음. 어, 요거는 어라고 있죠. 다음에 R, 선 R은 리을처럼 써주죠. 다음에 R, E, V, 어. 자, L 다음에 아무것도 안 올 때는 리을 하나. 됐죠? 자, 그래서 잘라주세요. 모음 뒤에서. 자, 그러면 글자 만드세요. 처음 글자는 어, 모음만 있고 자음이 없어요. 그러면 이응 넣으시고요. 그래서 어, 라 역시 세 번째 것도 모음만 있고 자음이 없네요. E 됐죠. V 그 다음에 L 다음에 모음이 안 왔죠. 어떻게 해야 돼요? 무조건 앞집으로 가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arrival 이렇게 arrival 이렇게 되겠네요. 어떻게 많이 맞추셨어요? 음, 자, 그러면 요거 갖고는 많이 부족하죠? 그래서 한 장 더 연습하도록 합니다. 자, 짜잔.
자, 보이시죠? 어. 자, 어머님들 요거 나오면 여기에서 영상 잠깐 멈추시고 문제 푸세요. 자, 그리고 다 풀고 나면 다시 재생 버튼 누르셔서 어, 돌아오시면 됩니다. 저는 어, 여러분 재생 버튼 누르면 풀이하고 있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잠깐 음, 멈추시고 문제 풀고 돌아오세요. 아시겠죠? 자, 문제 다 푸셨어요. 자, 그러면 한번 확인해 볼게요. 자, R 나왔네요. 자, R은 르라고 읽죠? 자, 그 다음에 E. 자, 그 다음에 L 다음에 뭐가 나왔어요? 모음 나왔습니다. L 다음에 모음 나오면 리을 몇 개? 두 개. 그래서 이렇게 앞집에 하나, 자기 하나 됐죠? 그 다음에 E, 다음에 크. 됐습니까? 그 다음에 S가 나와도 잠깐 멈춰라. 왜? 뒤에 모음이 나오면 어깨 힘 들어가고 모음이 안 나오면 힘 빠진다 그랬어요. 자, 뭐 이번에 모음 나왔네요. 그러면 힘 들어갑니다. S 됐죠? 그 다음에 E. 자, S 쭉 늘려놓은 거는 우리가 쉬라고 읽는다 그랬어요. 자, 쉬라고 읽고 뒤에 모음 따라오면은 반드시 합쳐서 하나의 소리로 읽는다. 그러면 쉬어, 쉬어, 뭐, 쉬어. 다음에 느 됐죠. 자, 그런 다음에 다음에 할 일은 모음 돼서 잘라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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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잘랐죠. 자, 그럼 첫 번째 글자는 릴, 다음에 레, 다음에 자, 크. 크가 뒤에 모음이 안 따라오고 혼자 있네요. 어떻게 한다고요? 얘는 가도 되고 안 가도 된다. 앞집에 가도 되고 안 가도 되네. 저는 보낼게요, 이번에. 그래서 relax 되겠죠. 다음에 세, 그 다음에 모음만 있고 자음이 없네요. 이응 넣고, 그 다음에 쉬어, 다음에 니은 다음에 모음만 따라왔어요. 어떻게 하는 애죠? 앞집으로 무조건 보내는 애죠. 그래서 relaxation, relaxation, relaxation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그 다음에 크, 에, 어, 굴리고 R 누웠으니까. 그 다음에 F, 어, 자, 리을이죠. L 다음에 모음 안 왔으니까 리을 한 개만 썼죠. 자, 그런 다음에 모음 돼서 자르세요. 이렇게 잘랐습니까? 자, 그럼 첫 번째 글자는 케. 다음 글자는요. 어, 모음만 있고 자음이 없죠. 어, 이응 넣어야지. 케, 어, F. 다음에요. 자, 리을 뒤에 모음이 안 왔죠. 그러면 어떻게 해요? 앞집으로 무조건 가야 되죠. 그래서 careful, careful 이렇게 되겠습니다. 쉽죠? 음, 안 어렵죠? 자, 다음에요. 그 다음은 무, 에, 드, 이, 스, 느 됐나요? 자, 모음 돼서 자른다 됐죠? 그러면 메, 디 글자 보이죠? 그 다음에 스 다음에 자음이 왔죠? 모음이 안 오고 S, 스는요 뒤에 모음 안 와도 절대 앞집으로 가지 않는다. 혼자 쓰죠? 혼자 쓰려고 이제 폼을 딱 잡고 있어요. 이렇게. 자, 그런데 뒤에 갔더니 니은이 뒤에 어, 모음이 없이 혼자 와 있죠? 앞집으로 무조건 가야 돼요. 그럼 이 집에 가야지 뭐 이렇게. 그래서 medicine, medicine 됐죠?
자, 그 다음. 자, 이 글자 어떻게 읽는다고 그랬어요? G라고 읽는다고 그랬죠? G. G 다음에 모음이 와 있습니다. 합쳐서 하나로 읽으라고 그랬어요. 자, 그러면 G, E, G, E, G, E, J, J가 되겠죠. 다음에 N, 어, 그 다음에 R, 어, S 됐나요? 자, 이렇게 잘라야죠. 모음 돼서 general. 자, 그 다음에 S 다음에 시옷 다음에 모음이 안 왔어요. 얘는 어때요? 절대 앞집으로 안 간다. 혼자 써야 되겠죠. 이렇게. 그래서 옆에 안 써도 되겠죠? 어떤 글자? Generous, generous. 되죠? 자, 다음에 자, 르, 이, 점점 두 개는 장음 표시라고 그랬어요. 자, S 다음에 모음 왔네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쌍시옷. 그 다음에 아, 이, 크, 르. 됐죠? 자, 그 다음에 모음 돼서 잘라라. 여기, 여기, 여기. 됐어요. 그러면 리 보이죠? 싸 보이죠? 그 다음에 예, 얘는 모음만 있고 자음이 없어요. 그럼 이응 넣으세요. 크. 자, 크. 됐죠? 자, 크 다음에 예, 모음이 안 왔어요. 그럼 앞집으로 가도 되고 그냥 있어도 되는데, 아, 뒤에 리을이 어, 뭐 역시 모음이 없어요. 그러면 얘가 앞집으로 가야 되기 때문에 얘는 어쩔 수 없이 뭐 앞집으로 못 가겠네요. 그러면 리, 싸, 이, 클 이렇게 되겠죠? Recycle. 자, 그 다음 볼까요? 자, 프, 에, 자, S 다음에 모음 오면은 무슨 음? 쌍시옷, 이, 느, 그 다음에요. 자, G라고 읽었죠? 요 발음기호. 뒤에 모음 오면 반드시 합쳐서 하나로 읽는다. 알죠? 그 다음, 쥐어, 쥐어를 합쳐서 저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R이 누웠으니까 굴려야 되겠죠? 그 다음에 모음 돼서 잘라볼게요. 그러면 페, C 됐죠? 그 다음에 넘어갔더니 니은이 뒤에 모음이 안 왔어요. 그러면 무조건 앞집으로 가야 되겠죠? 그러면 이렇게 passenger, passenger가 되겠습니다. 자, 다음요. 자, 얘는요. 르, 이, 장음기호죠. 그 다음에 자, 오랜만에 나왔네요. 반모음입니다. 자, 얘는 어떻게 읽어요? 이라고 읽습니다. J 본다고 지읒 돌리시면 안 돼요. 발음기호 안에 있을 때는 J는 반모음으로서 이라고 읽는다. 자, 그 다음에 반모음은 뒤에 반드시 모음이 하나 따라올 거예요. 반, 반쪽짜리로는 아무런 발음을 만들 수가 없기 때문에 뒤에 반드시 모음이 옵니다. 그러면 그 모음과 합해서 하나로, 하나의 소리를 내야 돼요. 이하고 우를 하나의 소리로 냅니다. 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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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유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장음, 즈 됐나요? 자, 모음 돼서 잘라요. 자, 그러면 re 됐죠. 자, 요거는 모음이 없으니까, 아, 자음이 없으니까 동그라미 넣어주면 되죠. U 다음에 z, reuse, reuse 됐죠. 자, 다음에요. 어, 반모음 또 나왔네요. 자, 어떻게 읽는다고 그랬죠? 이라고 읽는다고 그랬어요. 뒤에 오는 반, 뒤에 반드시 모음이 올 거고 그 모음과 합쳐서 하나의 소리를 읽는다. 그래서 이하고 우 하나의 소리라면 u가 되겠죠. U 장음. 자, 그 다음에요. S가 나왔네요. S 나오면 뒤에 자음이 오는지 모음이 오는지 보라 그랬어요. 이번에 뭐 왔죠? 자음 왔네요. 그러면 힘이 없어요. 그냥 쉬어.
자, 그 다음에요. L 나왔습니다. 자, L 나왔을 때도 잠시 멈춰라. 뒤에 뭐가 오는지 봐야 된다 그랬어요. 자, 뭐 나온지, 뭐가 나왔어요? 모음이 왔어요. 그러면 리을 두 개. 그래서 앞에 하나 줍니다. 이렇게. 그 다음에 본인이 하나 하고, 그다음 E, 다음에 S. 됐죠? 여기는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 자, 그러면 모음 뒤에서 자르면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여기는 자음이 없으니까 동그라미 넣었어요. 그러면 U, 슬, 리, 스. 자, 왜 이렇게 썼나요? 시옷은 뒤에 모음이 안, 안 와도 절대 앞집으로 가는 일 없이 혼자 써야 되니까 이렇게 썼죠. 그래서 useless가 되겠습니다. useless. 자, 됐습니까? 많이 맞췄습니까? 자, 우리 이렇게 하면 이제 에, 음, 발음기호가 뭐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이제 여덟 개, 뭐 이렇게 좀 길어지는 긴 발음들도 충분히 읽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여러분들은 이 반모음들이 들어가면서 음, 발음기호가 세 개 혹은 음, 뭐 많게는 네 개까지 결합해서 하나의 소리를 내는 그런 음들을 연습을 좀 할 거예요. 그래서 어, 제목은 좀 많이 복잡한 발음기호 읽기 연습이 되겠습니다. 많이 복잡한 발음기호 읽기 연습. 자, 요렇게 많이 복잡한 발음기호 읽기 연습 됐죠? 자, 그러면 어, 요걸 이제 숙제로 낼 건데요. 첫 번째에 나온, 첫 번째에 나온 이 발음 기호만 한번 어떻게 읽는지 예를 들어 보여드리고 나머지는 숙제로 하시기 바랍니다. 정답은 다음 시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있는 발음 기호를 한번 어떻게 읽는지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한번 보세요. 방법은 똑같습니다. 발음 기호 개수가 적거나 많으나 발음 기호를 읽는 방법은, 발음을 만드는 방법은 똑같으니까요. 자, 한번 봅시다. 자, 첫 번째는 우리가 크라고 읽죠. 다음은 어, 다음은 무 됐어요. 그 다음에 나온 건 반모음이죠. 자, 이하고 우하고 합쳐서 하나의 소리를 내라고 그랬어요. 그럼 이하고 우하고 합치면 유가 되겠죠. 그 다음에 장음기호, 그 다음에 느, 어, 크, 에, 이. 자, 쉬하고 어도 합쳐서 읽는 발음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쉬, 어, 쉬, 어, 쉬, 어, 쉬, 다음에 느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잘라요. 모음 뒤에서. 그쵸? 이렇게 잘리겠죠? 자, 그럼 가세요. 그 다음에 이제 앞에 있는 자음과 뒤에 있는 모음을 결합해서 어, 발음을 만들면 됩니다. 처음에 커 보이죠? 다음에 미음과 유를 합치면 뮤가 되죠? 커, 뮤, 다음에 너, 다음에 케, 다음에 자, 모음만 있고 자음이 없으면 동그라미 넣으라고 그랬어요. 이 됐죠? 그 다음에 셔, 다음에 니은 다음에 모음 안 올 때는 어떻게 하라고요? 앞집으로 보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커, 뮤, 너, 케, 이, 션, 커뮤니케이션. 커뮤니케이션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어, 이 이제 어머님들이 발음 기호 밑에 발음을 다 달고요. 이렇게 저처럼 모음돼서 잘라주지 않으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느냐. 이렇게 잘라주지 않고 보시면은요. 이 미음을요, 뒤에 모음이 분명히 있잖아요. 유라고. 그런데 안 잘라주다 보면 얘를요, 앞집에 보내버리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컴유 이렇게 쓰시는 분이 있는데 그렇게 쓰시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발음 기호를 다시고 난 다음에는 이렇게 저처럼 모음돼서 잘라주세요. 그래야 뭐와 뭐가 결합을 하는지 그게 보이니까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남아있는, 남아있는 이, 이 발음 기호들을 잘 보시고 여러분들이 집에서 발음을 한번 만들어 보세요. 어, 정답은 다음 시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만나요.